MBN 한일 톡텐쇼 10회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9회에서 보여준 손태진과 전유진의 환상적인 듀엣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특히 마지막 연인을 부르며 보여준 두 사람의 감정선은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관객들까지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이어질 10회에서는 한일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더욱 강렬한 대결을 예고하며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와 김다현의 맞대결은 이번 회차에 가장 주목받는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다현은 일본 팬들에게도 잘 알려진 가수로 이미 일본 내에서는 그녀의 우승을 점치며 전폭적인 응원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김다현은 한국 내에서 탄탄한 팬층과 실력을 자랑하며 이 대결을 통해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고자 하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은 김다현의 노래와 무대 퍼포먼스에 매료되어 그녀를 강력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 일본 팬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김다현의 감성 표현과 무대 장악력은 단순한 대결을 넘어 한편의 예술을 보는 것 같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의 소셜미디어 계정에는 일본 팬들이 응원 메시지와 응원 영상을 계속해서 올리며 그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9회 방송 말미에 공개된 김다현와 김다현의 듀엣 무대 예고는 단 1점 차로 승부가 결정된다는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제작진은 두 사람의 무대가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줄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심사위원으로 등장한 남진과 마츠자키 시게루는 두 사람의 퍼포먼스를 객관적이고 날카로운 시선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10회에서는 또 다른 특별한 게스트 리틀 이미자가 등장해 관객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한국과 일본의 전통 트로트 장르를 아우르며 양국의 음악적 가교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리틀 이미자는 한일 음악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이번 무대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김다현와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양국 음악의 우정을 나누는 장이 될 것이다며 두 사람의 노래가 한국과 일본 모두의 깊은 울림을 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경쟁을 넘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무대가 되길 바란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한일 톡텐쇼 10회는 단순히 김다현와 김다현의 경쟁을 넘어서 한국과 일본 양국의 음악과 문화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두 아티스트는 각국을 대표하는 실력파 가수로서 자신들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무대에서 온전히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번 회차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을 매개로 양국의 문화적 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한일 톱텐쇼는 단순히 음악 경쟁에 그치지 않고 양국의 음악적 전통과 현대적 요소를 비교하고 조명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10회는 그런 의미에서 더욱 상징적인 회차가 될 전망입니다. 양국의 문화적 차이를 음악을 통해 자연스럽게 녹여내고 서로의 강점을 조명하는 과정을 통해 양국 대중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무대는 양국 대중들에게 서로의 음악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것입니다. 일본 관객들에게는 김다현의 무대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선보이고 한국 관객들에게는 김다현의 무대를 통해 일본 전통 음악의 현대적 해석을 경험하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이번 회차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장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관객들과의 소통도 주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와 김다현은 각각 자국 관객뿐만 아니라 상대국 관객들과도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두 아티스트가 준비한 특별 무대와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뿐만 아니라 양국 간의 정서적 교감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번 한일 톱텐쇼는 양국의 음악 역사의 중요한 이정표로 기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대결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협업의 가능성을 모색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이는 양국의 음악 산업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MBN 한일 톱텐쇼 10회는 그야말로 초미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김다현와 김다현의 첫 대결이 성사되며 양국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그녀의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보컬로 일본 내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송 전부터 일본 팬들은 김다현의 승리를 예상하며 전폭적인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현에게 전 재산을 걸겠다는 농담 섞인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마츠자키 시게루 역시 김다현을 승리 후보로 꼽으며 그녀의 무대에서 보여줄 열정과 표현력을 극찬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는 김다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는 예술가라며 그녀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 역시 강력한 경쟁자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성과 완벽한 가창력으로 국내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대결의 최종 결과는 단 1점 차이로 결정될 것이라는 예고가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제작진은 두 사람의 대결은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것을 넘어 한국과 일본 양국의 음악적 색채와 매력을 한 무대에서 보여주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방송될 때까지 누구도 승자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팬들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겁게 논쟁하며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향한 지지를 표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무대 이후 첫 정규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이며 앨범에는 그녀의 대표곡들과 함께 새로운 음악적 시도가 담길 예정입니다. 특히 그녀는 이번 앨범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 스타일에 도전하고자 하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 관계자는 김다현의 앨범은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더하는 동시에 글로벌 팬들에게도 그녀의 가능성을 알리는 중요한 작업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김다현 역시 바쁜 일정 속에서도 무대를 위해 철저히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김다현의 소속사 관계자는 다현은 이번 대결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기회로 보고 있다며 그녀의 열정을 전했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발표한 곡이 국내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며 주목받고 있는 만큼 그녀가 이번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큽니다. 한일 톱텐쇼 제작진은 이번 10회를 기점으로 프로그램의 인지도를 더 넓히고 양국의 음악을 한 무대에서 조화롭게 선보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대결이 가져올 파급 효과와 이들의 음악적 여정이 어떤 방향으로 펼쳐질지 팬들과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음악적 시도가 이뤄질 이 프로그램이 양국 팬들에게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